안녕하세요. 일본의 문화와 역사를 쉽고 재밌고 깊이 있게 설명해드리는 일본문화연구소 최경진 강사입니다. 오늘은 고대 교토를 건설한 한반도 이주민 카모씨와 하타씨는 사위와 장인관계라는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모씨와 하타씨의 일본 이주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일본서기 이백오 년 춘삼월의 기록을 보면요. 어, 카츠라기 소츠히코라는 일본의 장수가 부산 다대포에 진을 치고 낙동강을 거슬러 올라가서 어, 경남 양산을 공격하여 어, 백성들을 포로로 어, 연행하였다. 이 연행한 포로들을 구와하라, 사비, 타케미야, 오시노미 등의 사계 마을에 정착하였다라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이 사계 마을의 이름은 현재도요, 어, 나라현의 카츠라기시의 지명으로 나와 있는데요. 이 양산의 백성들이 나라의 가츠라기에 정착하게 되었다는 기록이 되겠습니다. 어, 한편으로 어, 하타시에 대해서 알아보면요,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일본서기 오진천황 이백팔십삼 년에 유스키군이 백이십칠 인의 인부를 이끌고 가락국에서 일본으로 이주하였다라는 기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어, 또한 신선성씨록이라는 어, 고문서를 보면요, 어, 백이십칠 인의 인부들에게 천황이 야마토의 아즈마노 와키카미의 땅을 하사했다라고 합니다. 이 신선성씨록이라는 것은 팔백십오 년 편찬된 교토 근교의 명문 시족의 족보집입니다. 이 족보집에 하타시의 소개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하타씨 또한 나라의 가츠라기시의 카모씨와 같이 살게 되었다라는 그런 기록들이 남아 있습니다. 일본서기에 따른 카모씨와 하타시의 바닷길을 한번 추정해 보겠습니다. 먼저 가야 또는 양산에서 거제도를 거쳐서 대마도 그리고 북큐슈에 이르러 관문해협에 진입합니다. 세토나이 해를 경유해서 오사카에 상륙하여 내륙지역인 나라 가츠라기로 들어가 정착하게 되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좀 더 자세히 보면요, 남해안에서 오사카에 상륙해서 고세지방으로, 즉 가츠라기 지방으로 들어가서 카모시는 오시미, 그리고 구와하라, 어, 사비, 타카미야, 그리고 어, 카모카미에 살게 되었고요. 카모시 동네에 카모 어, 가츠라 삼사란 신사를 건설하고요. 뒤이어 팔십 년 이후에 하타시들이 아사즈마 와키가미에 정착하게 됩니다. 즉 카모시와 하타시는 같은 마을에 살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카모씨와 하타씨의 교토 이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마요와 왕의 변란에 의해서 지원자인 카츠라기 가문의 힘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카모씨와 하타씨는 교토로 이주하게 됩니다. 먼저 하타씨는요, 현재 교토역의 밑에 있는 후시미 후카쿠사의 이나리 신사를 짓게 됩니다. 그 다음에 교토의 서쪽에 마츠오 대사를 짓게 됩니다. 그리고 동쪽에는 카모씨가 신사, 시모카모 신사를 창건하게 됩니다. 이 두 시족은 고대 교토의 기반을 다진 시족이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 뭐 제방이라든가 공사라든가 많은 일들을 했는데요. 여기에서는 이 네, 네 개의 절과 신사에 대해서 두 관계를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후시미에 있는 하타시의 이나리 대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하타씨가 창건했고요. 전국에 있는 삼만 개의 이나리 신사의 총본산이고요. 어, 전국의 참배객 수로는 사, 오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 일본서기의 그 기록을 보면요, 이 이나리 신사의 기록이 이미 어, 긴메이 천황, 즉 오백삼십 년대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긴메이 천황의 꿈에 하타 오츠치라는 사람을 찾아보아라 라는 계시가 있었습니다. 찾아보니 교토의 후시미 후카쿠사에 그 사람을 찾았다. 그래서 이 오츠치는 상당히 부자가 되었고 긴메이 천황이 된 후에 그를 재정 책임자로 임명했다라는 일본서기 기록에 남아 있습니다. 이 기록은 대단히 중요한 것으로 한반도로부터 이주한 이미 서기 오백 년대에 천황의 최측근으로 활동하고 있었다. 그리고 굉장한 부자가 되어 있었다는 것을 저희들은 이 기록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타씨는 이 지역에 이나리 신사를 지었습니다. 그 다음에 하타씨의 마츠오 대사는요, 칠백일 년 하타씨가 창건했고, 동쪽에 카모시의 카모신사, 서쪽에 마츠오 대사라고 이렇게 교토를 대표하는 절과 신사로 이름을 날렸습니다. 술의 신으로도 유명합니다. 그런데 이 마츠오 대사는 지금부터 이 카모시와의 관계를 어, 추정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카모시의 시모카모 신사, 이미 말씀드렸듯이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시는 일본 축구국가대표팀의 엠블럼으로 사용되고 있는 삼조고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시모카모 신사는요, 가모축제, 아오이 축제라고 하는데요, 굉장히 유명합니다. 이 가모축제가 얼마나 유명했냐면요, 어, 일본의 역사서에 이미 나타나고 있습니다. 육백구십팔 년 삼월 이십일일 날 가모축제에 사람이 너무 많이 모임으로 말 위에서 활을 쏘는 행위를 금하였다 라는 기록이 남겨져 있을 정도로 축제하면 가모축제를 일컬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어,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일본을 사백오십 년간 지배한 겐지 무사의 미나모토노 요시츠나가 성인식을 올린 곳이 이 바로 시모카모 신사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 재밌는 얘기를 하나 하겠습니다. 이 시모카모 신사의 가모축제의 문양이 이렇게 검은 바탕에 있습니다. 이 꽃을 해바라기라고 합니다. 당연히 이 시모카모 신사의 제사관인 가모씨의 가문의 문양을 보면요, 이렇게 해바라기가 세 개 펼쳐져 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요, 프를 창설한 도쿠가와 이에야스시 가문의 문양 또한 가모씨 가문과 색깔은 다릅니다만 일치합니다. 왜 이렇게 일치할까요? 실은요, 어, 도쿠가와 이에야스 선조인 마츠다이라 씨는 미가와군 카모군 마츠다이라 마을에 있는 가모신사의 자손입니다. 현재로서는 아이치켄입니다. 토요다시 마츠다이라 마을인데요. 역시 자신의 선조가 가모신사의 자손이기 때문에 같은 가문의 문양을 쓴다는 것은 이건 속일 수 없는 얘기입니다. 특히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임진왜란과 정유재란에 인해서 중지되었던 조선통신사를 어, 막부 창설 이후 천육백칠 년에 직접 대면을 합니다. 이후에 열두 차례 걸쳐서 조선통신사가 일본을 방문하게 할 정도로 어, 두 나라의 관계가 친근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두 집안의 전설이 같아라는 카모씨와 하타씨 가문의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카모씨입니다. 칠백이십 년에 야마시로국 풍토기, 즉 교토 지역의 풍토기를 라는 책을 보면요, 어, 타마요리 히메라는 여성이 강가에서 붉은 화살을 주어서 침상에 두었는데 이 여성이 임신해서 아들을 낳았다. 그래서 아들을 낳게 한 붉은 화살의 정체는 하타씨 지역인 오, 오토쿠니의 신이었다라는 전설이 카모씨 가문에 정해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하타시의 전설을 보겠습니다. 이것은 천이백구십 년대 하타씨 본계장이라는 책에 남겨져 있는데요. 이 책은 물론 하타시의 직계인 코레무네 씨가 집필한 책입니다. 보면 하타시의 딸이 빨래를 하다가 화살 하나 주워서 침상에 꽂아 두었더니 이 여성은 임신을 하고 아들을 낳았다. 그런데 그 침상의 화살의 정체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마츠오 대사의 신이었다. 그래서 카모씨가 하타씨 사위가 되었다. 하타씨는 사위를 어여삐 여겨 가모축제를 시점으로 제사를 넘겨주었다. 그러므로 카모씨가 이 가모축제 제사장이 되었다라는 전설이 하타씨 가문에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일본의 학자인 에도시대 국학자 반 노부토모는 맹렬히 비난했습니다. 하타씨가 카모씨에게 가미가모 신사와 시모카모 신사의 제사장 자리를 양보했다는 것은 위설이고 창작이다.
이에 반해서 쇼와시대 역사학자 히고 가즈오 선생은 어, 이 전설이라는 게 같은 마을의 부족이나 각 시족에게 공동으로 전해질 수가 있다. 꼭 카모씨만 가지고 있다는 게 아니다. 그러므로 가능한 일이다 라고 반 노부토모의 논설에 반론하고 있습니다. 이, 이 논설에 대해서 한번 옛날의 문서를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연기식이라는 구백이십칠 년 편찬된 조정율령의 시행세칙이 있습니다. 이게 남겨져 있는데요. 전 오십 권으로서 조정에서 펴냈기 때문에 신뢰성이 있는 자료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요, 카모축제에 대한 시행세칙이 남겨져 있습니다. 시모카모 신사, 가미카모 신사, 어, 마츠오 대사 각 신사별로 제사장과 직원 각 한 명씩을 차출하고 시모카모, 카미카모 신사에서 동남 동녀 한 명씩을 차출하라 라는 시행세칙이 남겨져 있습니다. 어, 카모 신사의 축제에 마츠오 대사가 어, 개입되어 있습니다. 특히 재밌는 사실은 이 카모 축제의 시작은 이른 아침에 마츠오 대사에서 시작이 됩니다. 이처럼 하타시의 마츠오 대사, 어, 그리고 어, 카모시의 카모신사 와의 연관성을 엿볼 수가 있겠습니다. 더 분명한 기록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인터넷에 후시미의 이나리 대사의 홈페이지의 연혁량을 보시면요, 이런 기록이 신사로부터 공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나리 신사 제사관 오니스가 계보라고 했어요. 어, 이나리 신사의 창건자 하타이로구 하타씨는 카모 신의 이십사 세 성인 카모 어, 아가타누시 쿠지라의 막내이다. 즉 하타이로구는 카모시 자손으로서 양자로 입양되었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칠백십일 년 이나리 명신 진자 때 제사장이 되었다. 이 말은 하타씨 전설에 내려오는 사실과 부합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하타씨와 카모씨는 낙동강 유역의 동양 동족으로서 깊은 연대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저희들이 추측할 수 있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양산 백성과 하타씨가 고대에 나라 카츠라기에 정착하였고 오 세기에 교토로 이주했다. 카모시와 하타씨는 교토의 동서에 지금까지도 유명한 사찰과 신사를 창건하였는데 지금도 이 신사와 절에는 수많은 참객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두 가문은 사위와 장인의 인적관계였으며 양자가 되기도 했는데 일본의 학자들은 이를 위설이라고 맹비난했으나 이들의 관계는 일본의 역사에서 확인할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로 마무리 지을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하타씨와 카모시에 대한 얘기였고요. 다음 시간은 이 하타씨와 겐지 무사의 마지막 편으로서 하타씨의 출신지에 대한 연구가 일본에 많이 남겨져 있습니다. 일본인들은 하타씨의 한국 내 고향은 어디일까에 대해서 여러 가지 추정 어, 연구서를 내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